어려운 거 없죠? 한번 자부가 잡혔는데 이렇게 사바나가 한 개 잡히면 얘는 진짜 존재 이유는 슈퍼스크롤 한다고 때문에 존재한다는 건데 너무 별로가 아닌가. 아니 덱 자체가 씹히고 씹혀서 물어보는 거지. 덱 자체가 지금 자부랑 두 개도 씹히고 캐논볼이랑 블랙볼도 씹히거든요. 프로펙스도. 그래서 나는 물어보는 거지 다른 뜻은 없습니다. 알고 계시죠? 후턴이라서 무섭네. 한 턴이면 과감하겠는데 후턴이라서 무서워요. 이걸 죽이까지가. 야! 너 인피니 설마? 요 지역을 버리는 척합니다. 요 지역은 버릴게. 상관없죠? 십사, 십일, 칠, 팔, 구, 십 딜, 여기 십일 딜 지는데요? 내가 선턴. 여기는 안 들어오겠지. 터지니까. 여기 들어올 것 같은데. 야, 일조 보내. 야, 일조 보내. 그래. 이겼죠? 여러분, 상대는 마린 보여주고 나는 후드렸다고 투덜투덜 될 필요 없어요. 이렇게 이기시면 됩니다. 어려운 거 없죠? 한번 자부가 잡혔는데 이렇게 사바나가 한 개 잡히면 얘는 진짜 존재 이유는 슈퍼스크롤 한다고 때문에 존재한다는 건데 너무 별로가 아닌가 싶어요. 여기 미리 초석을 깔아놓을게요. 이렇게 쌍치 안 맞게. 쌍치도 없고 차에 쌍치가 되게 있으면 자부 넣을만 하겠다. 교수를 빼고 쌍치 넣는 게 더 안 나을까요? 교수각이 너무 안 나오는데? 교수각이 너무 안 이뻐요. 할 수 있는 게 없다. 이건 무슨 덱이죠? 저도 잘 이겼는데요?
상대 바보. 허허. 저거 주는 거 진짜예요? 허허. 뭔데? 빨리 감기 뭐야 방금? 방금 빠르게 <laughs> 빨리 감기는 뭐지? 여기 밑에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밑에 여러분 보이세요? 기권 옆에 여기 숨어 있는데요. 이제 사라졌네. 사겜님은 덱 추천하고 어디 갔어요? 이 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알려주고 가야지. 어? 게이득. 게이득이죠. 상대 내 똥deck 가져갔죠. 어? 게이득? 뭐지 게이득? 뭐지? 뭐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네요.
To be continue.